오늘은 즐거운 크리스마스라고 하네요. 매년 크리스마스는 만감이 교차하는 날이었지만 올해는 유독 여러가지로 생각할 게 많았다고 느껴지네요. 저 같은 인싸 중에 십인싸들은 이런 날에 집에서 게임 정도는 해주는 게 크리스마스를 잘 보내는 방법이라 생각하는데요.
소리 집어쳐!
여러분들 역시 저마다의 크리스마스를 잘 보내는 신박한 노하우들이 분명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그동안 껨챔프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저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뜨거운 예술혼을 불태워보려고 하는데요. 영상 마지막에 그동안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께 보내는 감사의 메시지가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크리스마스에 예술가의 천국 파리 몽마르트 언덕에 왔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그림을 그리는 무명화가가 되어서 여러분들을 위한 작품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 낭만적이야.
Shut up!
요즘 들어 힐링이 필요한 저는 크리스마스까지 호러게임을 하다가는 진짜로 호러자식이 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사로잡혔고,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 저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께도 힐링이 될 거라 생각하게 되었죠. 혹시 그림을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게임에 한번 도전해보세요. 어차피 게임이라서 부담 없이 도전한다면 게임에서만큼은 누구나 참 쉽죠 아저씨가 될 수가 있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무엇을 그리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궁금해도 지금은 말해줄 수가 없겠네요. 아, 그렇다고 영상 건너뛰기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그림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배고픔이랍니다. 시간과 돈을 들여서 미술대학을 나와도 예술가가 되기에는 너무 어렵다는 것을 어느 정도 알고 있거든요. 심지어 예술계에 대한 선입견 중에 진정한 예술은 배고픔에서 나오는 거라는 프레임이 있죠. 하지만 지금 세상은 배고프면 예술조차 하기 어려운 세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요즘은 미술계에서 들려오는 핫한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엔에프티 대체 불가 토큰이 성장하면서 미술 시장이 백 배 이상 커질지도 모른다고 하네요. 앞으로 예술이 블록체인 기술과 만나면서 새로운 예술 산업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어쩌면 배고픈 예술가라는 말도 이제 옛말이 될지도 모르겠네요. 이제 밑그림을 그렸으니 본격적으로 채색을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채색을 하기 전에 가장가장자리를 기준으로 배경과 사물의 경계를 만들어 볼게요. 이때 과감하게 들어가 주세요. 실패 따위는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캔버스에서는 실수는 있어도 실패란 없으니까요. 저는 이 말이 가슴에 와닿을 만큼 정말 멋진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디서 들은 말이냐고요? 음, 물론 어디에도 없는 말입니다. 저 혼자 씨부리는 거라서 나무위키에서도 검증이 안 된다는 거죠. 그림을 그리는 이 순간만큼은 저 역시 예술가로 혼연일체가 되었기 때문에 예술가 빙의가 되어서 예술가 코스프레 놀이를 해봤다는 것이죠. 하지만 또 이런 말이 있어요. 젊은 화가는 실수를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모름지기 그림이란 가장 황당한 모험과 부단한 탐구를 일컫는 말이 아닌가. 방황한들 어떠리. 한번 방황할 때마다 그만큼 성장하는 것을. 이 말도 가슴에 와닿을 만큼 멋진 말이라고 생각되네요. 이 말도 제가 지어낸 구라 같아서 믿기 어렵다고요? 아닙니다. 이 말은 앙리 마티스가 남긴 진짜 명언이라 믿으셔도 됩니다. 쌉소리를 하는 사이에 그림의 윤곽이 드러나기 시작하네요.
눈치 빠른 시청자께서는 제가 뭘 그리고 있는지 대충 눈치채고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려고 손가락 각도를 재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그림 뒤에 있을 또 다른 반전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 속는 셈 치고 한번 끝까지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완성된 그림을 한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품의 이름은 메리 크리스마스로 결정하기로 했고요. 생각보다 많은 돈을 받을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벌써 첫 손님이 왔네요. 손님, 맞을래요? 니들이 예술을 알아? 가치를 모르는 자들에겐 다이아도 그저 돌멩이일 뿐이겠죠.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천 유로 이상만 받고 팔아보겠습니다. 안목 있는 호갱 하나만 걸려주면 좋겠습니다. 자, 입질 왔어. 저는 과감하게 가격을 더 올려봤습니다. 여기서 만족할 제가 아니죠. 한 번 더 가격을 올렸습니다. 자, 이제 한 번만 더 올리면 천 유로를 넘을 수 있습니다. 어어, 이러면 나가린데. 천 유로 안 줄 거면 나도 안 팔아. 준비된 자에게 언제든 기회가 오는 법. 한낱 푼돈 따위 받고자 저의 걸작을 팔 수는 없었습니다.
너무 싱겁다고? 그럼 너를 소금에 절여줄 수도 있는데? 어, 색감이 시시하면 너의 피로 도배하면 되겠구나. 구독자님들을 생각하며 그린 그림인데 너무 팔리지 않아서 걱정이 됩니다. 아까 전에 그냥 그 값에 팔았어야 했는지 살짝 후회가 밀려오기도 하네요. 오늘은 날이 아닌가 보네 하며 샷다를 내릴까 생각 중인데 아까부터 이곳을 배회하는 단가라 셔츠 아재가 눈에 띄었습니다. 자, 다시 입질이 시작됐습니다. 생각보다 잘 따라오고 있어요. 자, 이걸로 끝내는 거야. 아니지, 여기서 끝내면 안 돼. 어떻게 잡은 호갱인데 천 유로 이상 받을 수 있어. 에라 모르겠다. 가자! 호갱한테서 무려 천칠 유로를 받아냈어요. 자기가 눈탱이 맞은 것도 모르고 신나서 어쩔 줄 모르네요. 안녕히 가시고 그림은 교환, 반품, 환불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들 모두 행복한 메리 크리스마스 되세요. 안녕!